구스 다운 베개로 편안한 수면 경험. 자궁 경부 메모리 폼 베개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목과 어깨를 잘 지지해주어 편안한 수면을 도와줍니다. 구스다운이 부드럽고 포근해서 잠자리에 들면 바로 깊은 잠에 빠져들게 되더라고요. 또한 틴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안마 기능 덕분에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됐네요. 이 베개 덕분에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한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. 수면의 질을 높이고 싶다면 적극 추천합니다. 메모리 폼 경추 베개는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많은 고객들이 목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극찬하더라고요. 인체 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지지해주고 잠자는 동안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2-1 기능으로 다양한 수면 자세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실용적이랍니다. 이 베개 덕분에 숙면을 취할 수 있어 행복해요. 프랑스 빵 봉제 베개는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운 아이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인형을 수면 동반자로 선택하셨는데 부드러운 PP면 충전재 덕분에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잠자리에 함께하기 딱 좋습니다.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방 꾸미기 소품으로도 훌륭하답니다. 특히 음식 모양의 디자인이 너무나도 매력적이라 아이들 방에도 잘 어울려요. 불안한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작은 파티 소품으로도 활용 가능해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아요. 모든 연령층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